자, 다음 글자는 나타날 현입니다. 자, 나타날 현에서 앞에 임금왕 같이 생겼습니다. 그런데 사실은 요 글자는 구슬옥이라는 글자에서 점이 빠진 형태 되겠습니다. 즉, 요런 형태에다가 이제 뒤에 다른 글자가 있으면은 거의 99.99% 이상이 다 여기에 요 구슬옥에서 점이 빠진 형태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거 임금왕으로 보지 말고 다른 글자가 있을 때는 아, 구슬옥이겠구나, 우선 이렇게 짐작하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요것은 볼견자. 그래, 볼견자인데 요것은 이제 음이 현으로 바뀌면서 옥을 가공할 때 그 아름다운 빛이 바깥으로 드러난다, 나타난다고 해서 나타날 현. 그래, 우리가 많이 해봤는데 기역은 히읗, 리을, 이형으로 잘 바뀌겠습니다. 그래서 볼견자가 여기서는 이제 현으로 바뀌면서 그래, 나타날 현. 자, 들어가는 낱말 뭘까요? 들어가는 낱말은 표현하다. 그래, 겉표 나타날 현. 자기의 뜻이나 생각을 바깥으로 드러낼 때 표현하다. 또는 이제 상상하지 마십시오. 그래, 현실을 직시하십시오 할 때 그래, 현실에도 들어가겠습니다. 현실, 열매실, 뭐, 자, 현실을 직시하시오. 또는 현재, 과거도 아니고 미래도 아니고 바로 현재 할 때 나타날 현, 있을 제, 현재. 또는 현상, 그래, 나타난 현상을 잘 관찰하시오. 그래, 코끼리 상이지만 그래, 모양상 이런 뜻도 있겠습니다. 그래, 현상. 그래. 그런데 이제 보통 사람들은 자기 느낌을 진실이라고 여기겠습니다. 그러니까 자기, 아, 지금, 그래, 자기 생각이나 느낌이나 이런 현상들을 그래, 이제 이 진실이라고 느껴서 이제 그대로 행동하는 사람이 많겠습니다. 그러나 이제 내가 배워보니까, 아, 그것은 그 어떤 조건이 있어서 일어난, 나타난 그런 현상이지, 그래, 그걸 뭐랄까, 진실이라고 여겨서 그대로 행동하면 안 되겠습니다. 예를 들자면, 자기가 이제 뭐 화가 났다고 해서, 아, 이 화는 내 자신이다. 그래서 이제 나는 이 화난 그대로 그대로 행동해야 되겠다. 이래 생각하면은, 아, 그것은 지혜로운 행동이 아니겠습니다. 화가 났을 때는, 아, 이 화는 어떤 뭐 조건의 영향 때문에 생겨났겠구나 해서 이제 그 화를 뭐랄까, 뭐 물리치고, 그래, 없애버리고 이래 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느낌이나 감정이나 또는 뭐랄까 생각이나 이걸 진실하다고 여기지 말고, 아, 그것은 나타난 현상이다. 그래서 그것은 조건에 따라서 일어났고 조건이 닿으면 그래 사라지는구나, 이렇게 알고서 이제 그래서 항상 행동의 기준은 이것이 그래 나한테도 유익하고 남한테도 유익하고 우리 모두에게 다 유익한가, 이런 것이 행동의 기준이지 내 생각이나 내 감정이나 이런 것이 행동의 기준은 아니겠습니다. 배운 사람은 그래 내 자신도 유익하고 남도 유익하고 우리 모두에게 유익한 것, 이것을 행동의 기준으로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나타날 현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